지금 세상은 왜 퇴직한 당신을 기다릴까요? 지금 당신은 어디에 계십니까? 퇴직 후 한 걸음 멈춰 서 계신가요? 더는 일할 자리가 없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드릴 이 이야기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지금은 단순한 퇴직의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인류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야 하는 전환기입니다. 그리고 이 전환을 이끌 열쇠는 바로 여러분, 퇴직하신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 여러분은 인류가 기다리는 마지막 역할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내 일은 끝났고 이제는 젊은 사람들의 몫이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한때 여러분은 이 나라의 성장 동력이었습니다. 황무지를 개간했고 무너진 산업을 일으켰고 아무것도 없던 이 땅에 기술과 질서를 만들어낸 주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모든 경험과 지혜가 고요히 잠들어 있습니다. 이대로 두어야 할까요? 지금의 청년들은 갈 길을 잃고 있습니다. 기술은 넘쳐나고 정보는 흘러넘치지만 삶의 방향을 알려줄 사람이 없습니다. 가르쳐줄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다시 무언가를 생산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은 단 하나, 가르치는 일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기술, 경험, 삶의 지혜를 전 세계에 나눠주는 일. 그것이 바로 인류가 여러분에게 바라는 마지막 역할입니다. 이건 단지 희망적인 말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세계는 여러분의 경험과 리더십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더 이상 노동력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르침, 지혜, 방향 제시자를 원합니다. 지도자는 젊은 날에 일하고 인생의 끝에 보람된 일을 하며 마무리하는 사람이다. 지금의 오십 대, 육십 대는 단지 퇴직자가 아닙니다. 지도자 세대입니다. 미래 시대의 일 세대입니다. 여러분은 하늘이 선택한 사람들, 새로운 인류 질서를 여는 마지막 세대입니다. 지금의 청년 세대는 혼란 속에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삶의 의미를 잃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할 일을 주는 민족, 길을 가르쳐주는 어른이 있어야 합니다. 그 어른이 누구입니까? 바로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러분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르치는 일에 나서면 단 몇 년 안에 이 나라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실업자는 사라지고 기술은 후진국을 일으키며 우리는 존경받는 민족, 지도자 민족이 됩니다. 삶을 마무리하는 순간 내가 인류를 위해 보람된 일을 했다. 이 말을 남길 수 있다면 그 인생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퇴직자 여러분, 중장년 세대 여러분, 당신은 더 이상 쓸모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인류가 가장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이 일어날 때입니다. 여러분의 역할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민족이여, 깨어나라. 이제 가르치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미래 시대 일 세대의 역할, 지금 우리가 완수해야 합니다.